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힘든 주였지만 다음 주도 잘 감당하실 수 있겠냐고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저와 같이 또 지지선, 타겟선 한번 같이 보면서 이번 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3대 지수가 또 떨어지면서 나스닥은 거의 1% 떨어졌고요. S&P는 마이너스 0.41, 다우는 제자리 걸음 마이너스 0.01을 보여줬고, 그리고 오일은 이제 78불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S&P map 한번 같이 보시면요. 오늘 이제 테슬라는 마이너스 3.54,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별 움직임 없었고, 특히나 이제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을 보여줬고요. 에너지 그리고 뱅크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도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슨앤존슨, 파이자, 헬스케어 섹터 굉장히 좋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S&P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S&P 오늘 보시면요. 제가 다시 빨리 4717을 빨리 도전을 해서 위로 올라가야 된다, 도지 캔들이기 때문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결국에는 한번 빠지면서 MA52 무너졌지만 복귀를 하면서 4677에 이제 지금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지 캔들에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4631에 지금 향하고 싶어하는 그런 S&P로 한번 보여지고요. 이렇게 된다면 약간의 하락 모멘텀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MA22 거의 4717에 와 있는 걸 지금 보여지죠. 그렇게 된다면 여기가 엄청난 저항선이 될 거고, 여기를 뚫는 엄청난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 계속 이런 식으로 밀릴 겁니다. 하지만 밑으로 내려갈 때마다 올라갔다가 전보다 더 밑에서 종가, 올라갔다가 음봉이 나오던 양봉이 나오던 그 전날보다 계속 이제 밑에서 종가를 하면서 4631을 일단 도전을 할 거고요. 4631이 이제 무너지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베어마켓의 시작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4631 요 포인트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한번 보시면요. 나스닥도 이제 거의 이제 바닥에 왔습니다. 바닥에 왔고, 제가 알려드린 15,519도 한번 터치를 하고 지금 다음 프라이스 타겟으로 올라온 상황인데, 정말 이 프라이스 타겟이 정확하다는 거를 지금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과연 여기 15,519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여기서 이제 매수 세력이 들어올 것인지, 아니면은 이번에는 조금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여기서 매수 세력이 들어오지 않고 결국에는 다음 지지선 15,122까지 떨어지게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 무너지게 된다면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나스닥에게는 좋은 그런 뉴스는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밑에 갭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이 갭까지 한 14,800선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4% 정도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고점에서 봤을 때 한 10%, 그래서 10% 정도 조정은 일단 피할 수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에 15,519 여기 굉장히 잘 보셔야 되고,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는지 아니면 여기가 무너지면서 이제 15,122, 그 다음에 14,843 여기까지 밑으로 내려오면서 갭을 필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면 ultimate support는 이제 14,048까지 기다리셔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요. 요 밑으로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은 여기가 ultimate support다. 그렇게 된다면은 고점부터 여기까지 한 15%, 16% 정도 조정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몇몇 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조금 먼 이야기니까 일단 차근차근 다음 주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도 살짝 밀리면서 MA20 위에서 일단 종가를 했지만 저는 다우존스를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도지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bull과 베어가 막 싸우다가 결국에는 36,231에서 오늘 종가를 했는데 MA20 위에서 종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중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다우는 그렇게까지 일단 요 트렌드만 잘 이제 지켜준다면은 MA20 그리고 MA50 선을 이제 지지를 삼아서 아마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여기를 지지를 삼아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다우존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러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지금 밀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MA20에서 계속 지금 밀리고 있고 정말 중요한 2191, 2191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렇게 중간인 지금 상황인데 여기가 계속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small cap stock도 결국에는 2133, 2106, 2068을 계속 뚫으면서 여기 ultimate support를 한번 테스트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2239, 2191 여기서 bull과 베어가 엄청나게 싸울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타겟 프라이스 지지선 한번 보시면서 스몰 캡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OXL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밑으로 떨어지면서 제가 예상을 했던 53불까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면서 한 8% 정도 떨어졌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 밑에까지는 한 9에서 10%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꼭 떨어진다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지금 모멘텀이 조금 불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3불을 일단 생각을 하시고 지금 1차 매수를 준비하실 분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뭐 하락장에 정말 도움이 되는 채널이라고 어디서 댓글을 봤는데 그것도 맞는 말일 수 있지만 상승장에도 제 채널을 자주 봐주시면은 나중에 하락장에 왔을 때 이제 눈이 더 밝아지고 어느 주식을 줍줍을 해야겠다라는 게 지금 눈에 딱 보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이건 하락장이건 저와 같이 한번 주식시장 알아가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BULZ 같은 경우에는 결국 머리 맞고 밑으로 내려왔죠. 24불이 ultimate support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하루 빠졌습니다. 그래서 하루 빠진 거 가지고 이게 뭐 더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 그런 건 아니고요. 24불 밑에서 한 두세 번 정도 종가를 하게 된다면은 이제 하락 추세가 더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24불 요 부근에서는 일단 잠시 반등을 할 겁니다. 반등을 하지만 결국엔 여기 정말 중요한 라인은 MA20 부분이 굉장히 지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밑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테스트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결국에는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MA20을 도전을 할 것인지. 그래서 MA20이 여기쯤 이렇게 오게 되면은 여기서 머리를 맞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하락 트렌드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뚫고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제 다시 상승 트렌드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라인은 여기를 뚫어야 되지만 1차 관문은 MA20을 뚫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지수 플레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페이스북 한번 보시면요. 페이스북이 어제는 굉장히 좋았지만 결국에는 오늘 328불에서 매수가 딱 들어오면서 이제 331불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엄청난 저항선이에요. 엄청난 저항선이고 여기서 갭상승하면서 뛸 줄 알았더니 결국은 다시 복귀를 하면서 여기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메타는 335불 여기 위를 굉장히 뚫어줘야 되고요. 335불, 343불 여기 뚫어줘야 되고, 여기서 결국에 밀리게 된다면은 328불 밑으로 내려와서 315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뭐 1차 매수라든지 아니면 조금씩 이제 줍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줍줍 타이밍은 제가 조금 더 보수적이고 conservative한 것도 있긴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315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면서 지금서 한 5% 더 남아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립니다. 자, 애플도 마찬가지인데요. 애플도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고점 찍고 고점에서 지금 한 6% 정도 지금 빠진 상황인데, 이렇게 된다면은 모멘텀이 지금 MA20A 계속 지금 이제 살짝 고개를 꺾으려고 하고 있죠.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를 뚫지 못한다면 179불 뚫기 힘들고요. 계속 밑으로 내려오다가 한 163, 여기 MA50선에서 사람들이 좀 많이 줍줍을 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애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하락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하락이 길어지고 여기쯤 왔을 때 다시 도전을 했다가 그래서 좀 밑으로 떨어져도 MA20 뚫으면서 이제 179 넘어서고 그리고 나서 이제 all-time high로 가는 그런 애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존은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 않죠. 도지 캔들의 음봉에 지금 더 밑에서 종가를 했고 3251을 기록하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다음 지지선은 3194 여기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3138이 저는 ultimate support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 무너지게 된다면은 저는 좀 아마존은 힘들다. 하지만 여기가 무너질 리는 거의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요, 정확히 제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걸 좀 따라가서 좀 놀랐어요, 저도. 그래서 이 갭은 한번 필을 하고 조금 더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떨어질 리는 조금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 13% 정도 떨어지는 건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떨어져 봤자 갭 필하고 한 여기 채널 하단까지 한 250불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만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상황에 만약에 온다면 또 제가 또 하루하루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금 상황이 좋지 않죠. 여기서 큰 음봉 나오고 살짝 올라가는 것 같더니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고 다시 밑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MA 150이 엄청난 저항선이 돼서 지금 이제 2741, 여기가 다음 서포트 라인인데 정확히 2740에서 멈췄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저는 2681에서 1차 매수하는 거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면 2561, 하지만 2561까지 떨어지면은 그때 모멘텀에 따라서 여기가 살짝 무너질 수도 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ultimate support line은 일단은 여기 한 2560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한 6%, 그래서 페이스북이건 뭐 아마존이건 애플이건 구글이건 한 5에서 6% 정도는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고점에서 좀 많이 지금 빠진 상태인데 고점에서 지금 한 10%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는 1차 매수 306, 한 297 정도에서 2차 매수 정도 할 것 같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큰 하락이 그렇게 예상이 되지는 않고 이 부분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조금 매수를 좀 늘려나가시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위로 살짝 올라왔다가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여기서 줍줍을 당하고 다시 올라오는 그런 이제 크게 봤을 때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런 식으로 갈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도 이제 고점에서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한 20% 좀 남짓 빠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오늘 여기 트렌드 라인에 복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는지. 그래서 1045가 결국 무너졌고 MA20 밑에서 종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1045 얼마 많이 안 남았으니까 위로 빨리 복귀를 해줘야 되고요. 그러지 못한다면은 한번 이제 한 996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겠지만 계속 무너지게 된다면은 1차 매수 한 940불대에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뒤로는 이제 뭐 840 그리고 804, 그래서 804 이하로는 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804까지 떨어지면 엄청 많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한 20% 빠지는 건데, 뭐 테슬라가 20% 빠지는 건 그렇게 이상한 일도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mega cap 큰 주식이 그렇게 이제 20%씩 빠진다면은 뭐 나스닥 S&P도 많이 좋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여기 1000불 선 한 990불에서 이제 지지를 받는지, 그리고 948불에서 이제 1차 매수를 하고 그 뒤에 이제 모멘텀을 보면서 시장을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주 힘드셨지만 다음 주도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월 말부터는 조금 괜찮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또 이 험난한 시장 같이 한번 살아나가 보도록 하고요. 이번 주 고생하셨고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